안녕하세요, 테크몽입니다. 자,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일 날 일일 일 영상 한다고 영상을 올렸었잖아요. 그때는 어떻게든 여러분들과 더 자주 만나게 되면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제 채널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었어요. 근데 요즘 들어 자꾸 저한테 영상을 보시더니 테크몽이 요즘 많이 피곤하세요? 힘드세요? 일일 일 영상 꼭 안 해도 돼요? 막 이런 리플이 막 올라오더라고요. 가능하면 영상에서 제가 힘들어도 힘든 티를 안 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힘든 게 눈에 보였나 봐요. 걱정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사실 제 채널이 아이티하고 자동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는 그런 채널이지만 실제로 저는 아이티와 자동차를 그렇게 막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. 영상을 올리기 전에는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하고 분석을 많이 하고 이렇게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와, 테크몽 뭐 아이티 자동차 잘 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제가 잘 안다기보다는 열심히 공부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드리는 거거든요. 제가 충분히 공부를 하고 내공이 쌓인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딱 전달했을 때 여러분들이 와, 좋은 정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, 요즘은 제가 일일 일 영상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뭔가 제가 충분히 공부를 하고 여러분께 드린다기보다는 하루에 하나씩 영상 쳐내는데 바빠가지고 제가 부족한데 여러분들에게 막 아는 척하는 그런 느낌도 많이 들더라고요. 좀 비유를 하자면 손오공이 이제 에네르기파를 쓸 때 에네르기파 해야 되는데 에파, 에네파 막 이러는 느낌이에요. 실수도 자주 나오고 오타도 나오고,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번에 못 드려서 막 두 번 세 번 영상 찍고 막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. 뭐 초심을 잃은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 초심은 일일 일 영상이 아니라 제가 충분히 공부하고 잘 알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잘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그게 제 초심이거든요. 일단은 지금은 뭐 한 월수금 오후 일곱 시 뭐 이 정도 때 영상을 올리는 거를 목표로 하되 중간에 시간이 더 나오거나 제가 여유가 되면은 중간에 더 올리는 식으로 하려고 해요. 어쩌면 지금과 하나도 차이가 없이 월, 화, 수, 목, 금 영상이 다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는 화요일이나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면은 아, 이거는 그냥 덤으로 올라온 거구나, 원래 안 올리는 날이구나, 뭐 이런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너무 감사하게도 요즘은 제가 영상을 올리면 최소 이제 천 명 이상이 보시던데, 그래도 부족하지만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영상을 따로 찍게 됐고, 앞으로는 월수금 일곱 시 정도는 제가 시간을 꼭 맞추려고 하되 화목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못 올릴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, 앞으로 일일 일 영상은 못하더라도 더 이제 퀄리티 높고 더 이제 표정도 밝으면서 상태 좋은 테크몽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고요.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뭐 아이티, 자동차, 생활 꿀팁 등 여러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테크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테크몽이었습니다.